아까 그 이미 춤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우리 상구가 미나한테 선보이는 그 춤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 촬영할 때.
어 일단은 그 막 혼자 숙소에서 막 춤 연습을 음악을 계속 틀어놓고 하다가 너무 막혀서 김설진 친구가 되게 친한데 같이 이번에 연극 공연도 하는데요.
오, 엄청난 무용가죠. 예.
전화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했더니 결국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몸짓으로 이 친구한테 어떻게 보이고 싶은 그게 제일 중요하다 고 해서 이렇게 뭐 만들게 됐었고, 그 저희 두, 저희 둘이 이렇게 험상궂다 보니까 그 여자 사람 친구도 한 명도 없었어요, 지금까지.
극 중에서. 예.
예, 그래서 이 여자 사람 친구가 나타나서 너무 행복하고 새롭고 모든 게 서툴지만 너무 감사한 그런 하루가 되는 거죠.
저는 저 뒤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laughs>
네, 굉장히 싫었어요, 저 둘이.
<laughs> 앞에서 그 춤을 추는 이희준 씨를 지켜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영화, 영화 보시면 압니다. <laughs>
그 상대적으로 제가 너무 좋아하니까 이제 좀 서툰, 더 서툰 어, 재필 형님이 질투를 좀 하게 되고 이제 그런 거죠.
예. 그럴 수 있죠.
예.
아무 문제 없었던 우리 사이에 미나가 지금 오게 된 건데 균열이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우리 그 춤 플러팅을 직접 경험한 공승연 씨 어떠셨나요?
네, 그죠.
어, 우선 선배님이 이렇게까지 열심히 춤을 춰주실 줄 몰랐어요.
준비를. 어,
어, 진짜 아마 여성 관객분들이라면 너무나 제일 좋아할 만한 그런 장면인 것 같아요.
신.
네, 저 그 춤 덕분에 미나도 마음을 열 수 있게 되었고, 어, 약간의 로- 로맨스 <laughs> 기대해 볼 수도 있는 그런 장면.
어, 기대되는데. 예.
그때 저는 그냥 일하고 있었어요, 뒤에서.
<laughs> 아니 뭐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일을 하고 계시는데.
네.
예.